어, 예수님의 육신적 아버지가 될 요셉은 몹시 괴로웠습니다. 내 삶에 이런 일이 설마 일어날 수 있는가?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죠. 수치스럽고 원망스럽고 자기 약혼녀가 결혼하기도 전에 다른 남자에게 몸을 바쳤다. 자존심 상하는 일이 그에게 벌어졌습니다. 웬만한 남성 같으면 어, 율법사들을 찾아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대로 처리하십시오. 네, 약혼녀가 어, 몸을 버렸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에서는 어, 돌을 들어서 그 여인을 쳐 죽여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뭐 그렇게 해도 요셉을 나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율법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방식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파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조용히 끊고자 하여 조용히 끊어야 되겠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평상시에 의롭게 행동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조용히 약혼녀와의 관계를 끊어서 나머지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겠다. 그 영적인 삶을 살았던 요셉의 신앙적인 축적이 이 대목에서 그대로 세상 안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에 따라서 말과 행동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어떤 나무가 어떤 열매를 맺는가를 결정한다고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신앙적 사고와 삶을 추구해 왔는가에 따라서 그의 인생의 결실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만약 요셉이 그렇게 의롭게 행동하지 않고 악하게 행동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메시아가 과연 이 땅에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예, 그 일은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겠지만 요셉의 이 의로운 행동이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이 땅에 실현되게 하는 데에 아주 소중한 도구로 쓰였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사자가 요셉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여러분, 꿈에 혹시 주님의 사자를 만나본 일이 있으십니까? 흔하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많이 등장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의 사자가 왜 요셉에게 나타나서 자기 약혼녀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고까지 말씀해 주시는가? 그 중요한 단서가 이십 절에 있는데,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일이 뭡니까? 내가 조용히 끊어야겠다. 조용히 파혼을 하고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그것을 considering 하고 있을 때에 주의 사자가 요셉의 꿈에 나타났다는 말씀입니다. 의로운 생각을 가진 요셉의 그 생각 후에 주님이 그를 만나 주셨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고 구약의 약속을 성취시키는 이 엄청난 구속 사역 안에 들어있는 인간의 의로운 생각, 이것을 우리가 오늘 잠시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메시아의 족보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어, 사실 다 죄인들입니다. 거기 나오는 사람들 다 죄인들이죠. 왜냐하면 성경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으니까 다 죄인들이지만, 그러나 이 족보에 보면 아주 우리의 눈을 더 크게 뜨도록 만드는 의로운 말과 생각과 행동을 했던 사람들이 군데군데 보석처럼 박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창세기에 나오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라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알기에는 참 몹쓸 짓을 한 여인입니다. 시아버지와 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낳느냐, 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틀이라는 그 틀에 비추어 생각해 보면 참으로 쌍욕을 해야 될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겉으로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고 그 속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 며느리가 왜 시아버지와 관계를 가졌어야 했는가? 육신적 정욕과 탐욕이었는가? 아닙니다.
그 당시 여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수치를 덮어쓴 행위입니다. 유다의 아들과 결혼했지만 그 아들이 죽었고, 둘째 아들과 결혼했지만 그 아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셋째는 나이가 어려서 기다려야 했는데 아버지가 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시아버지가. 그래서 이 여인이 할 수 없이 변장을 하고 몸을 파는 여인처럼 변장을 하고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어서 그 가정의 대를 이어 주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희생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이런 희생정신이라는 것이 반드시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구나. 또 한 사람 생각해 볼까요? 다윗 시대로 가서 우리아의 다윗의 신하 우리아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어, 이 우리아가 메시아의 족보에까지 사실은 올라와 있는데, 어, 이 우리아의 아내가 물론 족보에 들어갔지만 이 우리아 장군이 메시아의 족보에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분은 왕에게 충성했습니다. 이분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메시아 정신이라는 것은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아내를 자기가 섬기던 왕에게 빼앗겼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리고 억울한 상황 안에서 전쟁터의 최선방에서 적들의 무기를 막아내다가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그것도 자기 아내를 빼앗아간 임금의 명령에 의해서 최전방으로 나가서 싸우다가 소위 정말 허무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살려고 태어났던가? 얼마나 비참하고 무능한 한 남성의 삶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귀히 여기셨습니다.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갈 만한 사람이다. 메시아의 정신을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모두가 다 죄인이지만, 그러나 특별한 메시아의 족보에 걸맞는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이 땅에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던 인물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요셉을 보면 내가 조용히 끊어야 되겠다, 파혼해야 되겠다 라고 하고 그 밤에 주의 사자를 만났는데 아내 데려오는 걸 무서워하지 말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라는 말씀을 듣고 그가 와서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그가 와서 아이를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니라. 거룩한 생각은 거룩한 행동을 낳는 것입니다. 이것이 메시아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고 싶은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계시지만 그 메시아를 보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진지한 그 심령을 이 땅에서 실제적으로 태어나도록 하는 데에는 이런 요셉이라고 하는 의로운 사람의 생각과 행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해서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면서 생각해 볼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오실 메시아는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에 재림하실까요? 바로 다말과 같은 희생정신을 가진 사람, 우리아와 같은 충성된 사람, 요셉과 같이 의롭게 생각하고 의롭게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오실 메시아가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으냐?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으냐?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죄 용서받는다 라고 하니까 죄를 상습적으로 반복적으로 행하면서도 너무나 가슴이 돌같이 굳어서 회개하면 되지 뭐. 또 죄짓고 회개하면 되지 뭐. 뭐 연약한 사람이니까. 그런 마음을 우리도 모르는 채 무의식적으로 은혜를 남용하고 은혜를 이용하는 그런 못되고 악한 습성이 우리 본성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뭐 죄짓고 회개하고 또 용서받지 뭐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이 악한 양심을 오늘 하나님께서 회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실 때에 어떤 목적으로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모든 죄인들이 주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받은 교회, 우리가 오늘 이십삼 년 된 교회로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영적인 수준이 있다면 어떤 수준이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께 붙어 있다면, 생명이 있다면 자라나지 않겠습니까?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회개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삶의 방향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죄를 생각하지 않고 의를 생각하고자 하는 그런 헌신된 마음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성령과 함께 있으면서 변화되지 않는 것만큼 큰 기적은 없습니다. 오늘 교회를 하나님의 성령으로 둘러 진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한 마귀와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교회를 보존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인의 상태에서 부름받지만 예수의 피로 의인이 된 사람들은 더 이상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자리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대로 띄워넣어 보세요. 이 말씀이, 말씀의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오클랜드 주님의 교회 여러분들입니다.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실 때 왜 세우셨는가? 이겁니다. 물로 씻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고 만신창이가 된 몸으로 교회를 찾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다 소독하고 씻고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만들어주시고, 아, 이것이 죄였구나. 내가 엉뚱한 삶을 살았구나. 내 삶의 족적이 그리 좋지 않구나. 아, 새로운 삶을 살아야겠구나. 그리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여러분, 교회는 사실 보면 초라하고 싸우기도 하고 상처 입고 상처 주고 분노하고 툭 건들면 쓰러질 것 같고 빈틈도 많고 그런 게 다 교회 아니겠습니까? 가시적인 교회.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수록 기가 막힌 거죠. 티가 없이 하겠다.
티가 한두 개가 아닌데요. 주름 잡힌 것이 없게 하겠다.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만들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만드는 것이 비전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빚어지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빚어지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빚어지는 중에는 다시 빚기도 하고 모양을 바꾸기도 하고 틀기도 하고 색깔을 바꾸기도 하고 그렇게 안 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이 교회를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고 거룩하고 정결하고 흠이 없는 교회로 세우기를 하나님은 지금도 열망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 가서 콤보를 시키면 음료수를 무한 리필 해줍니다. 죄짓고 용서받고 죄짓고 용서받고 무한 리필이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지 말자는 것이죠. 예. 뭐 용서해달라고 그러면 또 해주겠지 뭐. 예. 그거는 정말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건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에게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요셉이 했던 의로운 생각과 행동을 기억하고 다말과 우리아의 희생과 충성을 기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흠이 없는 교회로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